네, 오늘은 15번째 서양 미술로 보는 성경 이야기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천국의 문, 로렌조 기베르티의 작품으로 1425년에서 52년까지 약 27년 동안 만들었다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다섯 번째 그림인데요. 에서와 야곱, 야곱과 에서의 그림을, 일생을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로즈업 해보니까 천국의 문 중에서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 인물들이 많이 나오는데 정말 복잡해가지고 뭐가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하나 우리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을 보면 좀 재미있는 게 지금의 타일로 이렇게 깔려져 있죠. 이때는 지금으로부터 약 4,000년이 넘는 시기의 작품인데요. 시기의 장면인데요. 이 작품이 만들어진 시대는 1425년. 그리고 이 바닥을 보니까 원근법이 잘 쓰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기둥, 아치형의 기둥들을 보니까 마찬가지로 원근법이 정확하게 적용이 되어 있는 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으로 접으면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뉘어지게 돼 있죠. 자, 그러면 1번 그림, 어떤 그림으로부터 시작하냐면 에서와 야곱의 어머니가 리브가죠. 리브가의 남편은 바로 이삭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머니 사라도 느지막이 90세 때 아들을 낳게 되죠. 마찬가지로 그 아들이었던 이삭 그 부인이었던 리브가도 정말 아름다웠지만 아이가 없었습니다. 20년 동안 아이가 없다가 하나님께 간구하는 장면이 제일 위쪽에 시계 방향으로 보면 1번 방향에 하나님께 간구하는 장면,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아들을 낳게 하는데 내 태중에서부터 두 민족이 나뉘겠다라는 약속을 해주게 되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겠다라는 그런 약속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2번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2번에 한 여인이 누워있죠. 이 여인이 드디어 잉태를 해서 아이를 낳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자, 3번은 큰 아이는 에서가 되고 작은 아들은 야곱이 되는데, 큰 아들이 사냥하고 와서 너무 배가 고팠거든요. 그래서 사냥 도구 밑에 활이 보이죠? 그리고 어디에게로 가냐면 동생인 야곱에게로 가서 팥죽을 달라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동생 야곱은 팥죽을 팔아서 장자권을 사게 되죠. 그때 당시에 장자권을 사고 팔았던 전통들이 있었는데 지금 현대시대에 발견된 토판에서 보게 되면 그때 당시에 양 3마리의 장자권을 사고 파는 그런 문서들도 발견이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형은 정말 배고픔을 면하기 위해서 장자권을 판다고 했지만 실제적으로는 자기 마음에는 그 장자권을 팔 마음이 없었던 거죠. 자, 그래서 동생은 앞으로 장차 있어질, 먼 미래에 있어지게 될 장자권을 사게 됐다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한참 세월이 흐른 후에 자, 4번에 오게 되면 아버지 이삭이 눈이 멀게 되고 이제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해서 그 앞에 있는 아들, 큰아들, 누구죠? 에서에게 장자권을 이제 축복을 해줄 테니까 사냥하여 와서 맛있는 별미를 나한테 만들어주면 내가 마음껏 축복하겠다, 이런 얘기를 듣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아들은 이제 사냥하러 가는 장면이 있어야 되겠죠. 바로 5번이 바로 그 장면입니다. 자, 이제 사냥을 하러 간 사이에 그 이야기, 즉 아버지와 큰아들과의 대화를 이제 어머니가 듣게 됩니다. 어머니는 하나님으로부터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겠다는 그 약속을 받았기 때문에 큰아들이 장자권을 받으면 안 되죠. 그래서 이제 작은 아들을 불러다가 네가 빨리 가서 염소를 잡아오면 내가 아버지를 위해서 별미를 만들어 줄 테니 네가 가서 형인 척하고 축복을 받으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작은 아들 에서가 지금 염소를 들고 있고 엄마가 그 염소를 받아서 별미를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앞에 6번 이 하단에 보게 되면 어머니는 뒤에서 장자의 축복을 받는 이제 모습을 지켜보게 되고 아버지 이삭은 눈이 멀어서 분간하지 못하고 둘째 아들 야곱에게 장자의 축복을 해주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일 왼쪽에 나와 있는 4명의 여인들이 있는데 이 4명의 여인은 야곱이 이제 아내로 취한 4명의 여인이 되겠고 이 4명의 여인을 통해서 12명의 이제 아들을 낳게 되고 12지파를 이루게 된다는 이 이야기가 이 야곱과 에서와 야곱의 장면으로 나와 있습니다. 참으로 작은 장면 가운데 여러 이야기가 들어있죠. 근데 이 성경을 모르면 절대 이 내용을, 이 그림을 읽을 수가 없겠죠. 자, 같은 장면 중에 이제 하나하나 뜯어서 이제 볼 텐데요. 이 장면은 헨드릭 브루겔이라는 작가의 1627년 장자권을 파는 에서라는 작품입니다. 자, 왼쪽에 있는 자, 이제 사람이 바로 동생 야곱이 되겠고요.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바로 형 에서가 되겠죠. 형은 이제 지팡이 뒤에다 뭘 걸고 있죠. 예, 짐승을 잡아가지고 사냥을 하고 온 장면인데 지금 배가 고파서 동생 야곱에게 팥죽을 지금 사고 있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팔았죠. 팥죽 한 그릇, 예, 죽집에 가면 8,000원 정도 요즘에 하게 되는데 8,000원에 장자권을 팔게 됐습니다. 그리고 형 에서, 서 있는 형 에서의 뒤에 있는 사람은 바로 아버지가 되겠고요. 그 앞에 있는 사람은 바로 어머니가 별미를 만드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치 이 거래가 어두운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역시 바로크의 작품처럼 빛과 어둠을 극명하게 대비시켜서 이 거래하는 장면을 표현을 했죠. 자, 이 장면은 이삭 플랑크의 작품인데 야곱에게 축복하는 이삭이라는 작품입니다. 자, 여기에서 보게 되면은 아버지가 눈이 약간 거의 3분의 2쯤 감겨 있는 모습이고요. 자, 왼손으로는 지금 축복받고 있는 둘째 아들 야곱의 손을 잡고 있습니다. 근데 야곱의 손이 약간 거뭇거뭇하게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그 축복하는 모습을 뒤에서 엄마가 이렇게 유심히 쳐다보고 있고, 축복받는 야곱은 축복을 받으면 눈을 감아야 되는데 눈을 뜨고 약간 긴장된 모습으로 아빠가 눈치채지 못했을까, 챘을까 하는 그런 의구심 가운데 아빠를 지금 보고 있는 장면이고, 그 뒤에는 이제 별미가 준비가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겠죠. 똑같은 장면인데요. 야곱에게 축복하는 이삭이라는 작품이 되겠습니다. 역시 1600년도의 그림이고요. 어둠 가운데 이제 축복받는 야곱의 모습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본문을 통해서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이삭이 나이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가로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했죠. 여기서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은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웠다는 거죠. 그래서 분같지 못한 모습으로 그림에는 나타나게 됩니다. 자, 네가 나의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 가져다가 먹게 하여 나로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라고 했더니, 자, 해서 그 이야기할 때 이삭이 그 아들 에서에게 말할 때 리브가가 들었죠. 역시나. 예. 에서가 사냥하여 오려고 들로 나가게 되고 엄마가 그 이야기를 듣게 되고 엄마는 이제 동생에게 장자권이 넘어가게끔 이제 일을 꾸미게 되는 거죠. 네, 지혜로운 엄마죠. 그건 하나님의 약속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즉 이제 엄마가 이야기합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쫓아 내가 네게 명하는 대로 염소떼에 가서 거기서 염소의 좋은 새끼를 내게로 가져오면 내가 그것으로 내 부친을 위하여 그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겠다라고 했죠. 그때 유행했던 고기가 아마 염소 스튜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염소 고기로 별미를 만들겠죠. 아버지가 좋아하는 고기였다 봅니다. 자, 내가 그것을 가져 내 부친께 드려서 그로 죽으시기 전에 내게 축복하기 위하여 잡수시게 하라라고 했죠. 자, 그랬더니 야곱이 그 모친 리브가에 이르되 내 형 에서는 털 사람이요 나는 매끈매끈한 사람인즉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진데 내가 아버지께 속이는 자로 베일까 베일지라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두렵습니다라고 예서 이제 동생 야곱이 안 된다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자기는 털이 없는 사람이고 형은 털이 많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금방 구분이 된다는 거죠. 복 받으려다 저주 받을까 두렵기 때문에 못한다고 한 거죠. 그런데 우리 어머니 어떻게 얘기하는지 봅시다. 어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리니 내 말만 쫓고 가서 가져와라. 이제 엄마가 다 책임지겠다 하는 거죠. 그런즉 내 아들아 내 말을 쫓아 내가 명하는 대로 염소떼 가서 좋은 새끼로 이제 별미를 만들려고 하는 장면이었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장면, 즉 아버지의 눈을 잠깐 봐보면 눈이 거의 3분의 2쯤 감겨 있는 모습이게 되고, 오른손으로는 이제 동생 야곱의 손을 만지려고 하는 이 장면, 그리고 엄마가 이제 쉬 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러니까 동생 이 야곱이 엄마 나 이게 솔직히 다 얘기해 버릴까라고 하는 이런 장면인 것 같아요. 그랬더니 엄마가 절대 얘기하지 말라고 하는 거고, 이 장면 그 뒤에는 형 에서가 나중에 모든 일이 끝난 다음에 형 에서가 나중에 등장하게 됩니다. 자, 리브가가 자기 집안 자기 처소에 있는 맏아들 에서의 좋은 의복을 취하여 작은 아들 야곱에게 입힌 거죠. 왜냐하면 그 채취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형의 옷을 입히게 되는 거죠. 이거는 형의 옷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염소 털로 꾸미게 되는 거죠. 자, 또 염소 새끼의 가죽으로 그 손과 목에 매끈매끈한 곳에 꾸몄죠. 그래서 손에 그리고 목에 염소 털로 이제 붙였습니다. 네, 그래서 아버지가 손을 만져보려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그 만든 별미와 떡을 자기 아들 야곱의 손에 주게 되고 그 떡과 고기가 바로 여기에 준비가 되어 있죠. 자, 야곱이 아버지에게 나가서 내 아버지여 하고 부른데 가로되 내가 여기 있노라 내 아들아 네가 누구냐라고 아버지가 물어보시는 거죠. 그랬더니 야곱이 아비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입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하였사오니 청컨대 일어나 앉아 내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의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옵소서라고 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아버지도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이삭이 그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이제 돌발질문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가 가로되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적히 만나게 하셨습니다 라고 거짓말을 <laughs> 했습니다. 네, 이제 하나님을 핑계 대는 거죠. 하나님이 빨리 잡게 해줬더니 이삭이 또 믿었겠죠. 자, 이삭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와라. 네가 과연 내 아들 에서인지 아닌지 내가 너를 만져보려 하는구나. 이제 긴장감이 구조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럴 때 이 아들이 이야기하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했더니 이 그림에서는 엄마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하지 말라고 이게 입단속을 시키는 장면이 그림에서 나와 있습니다. 자, 야곱이 그 아비 이삭이 가까이 가니 이삭이 만지며 가로되 음성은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에서의 손이다. 그러니까 이 손은 이미 준비가 했지만 음성까지 변조할 수는 없었겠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질문합니다. 이삭이 가로되 네가 참 내 아들 에서냐 이렇게 물어보죠. 아빠가 눈치챈 건가 이렇게 생각했을 때 그가 가로되 그렇습니다. 제가 에서입니다 라고 하게 되고 아버지는 능히 분간치 못하고 둘째 아들 야곱에게 축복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그 손이 형 에서의 손과 같이 털이 있으므로 능히 분별치 못하고 축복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축복을 어떻게 했는지 봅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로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내 어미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내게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내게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면서 이제 축복을 다 해줘 버리게 된 거죠. 예, 같은 장면입니다. 이제 동생 야곱이 활통을 메고 있죠. 형의 옷입니다. 그리고 축복받는 장면, 그리고 그 뒤에서 가슴을 조르고 있는 어머니의 모습, 왼쪽에는 나중에 나타나는 형 에서가 되겠습니다. 형 에서가 이제 나중에 나타나죠. 슬픈 표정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기를 마침에 야곱이 그 아비 이삭 앞에서 나가자 곧 그 형 에서가 사냥하여 돌아온지라. 마치 이 모든 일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영화처럼 등장하게 되는 거죠. 그가 별미를 만들어 아비에게로 가지고 와서 가로되 아버지여 일어나서 아들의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라고 합니다. 아, 근데 이제 아버지가 깜짝 놀란 거죠. 그 아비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그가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아들 곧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입니다 라고 합니다. 이미 이제 게임은 끝난 거죠. 게임은 이미 끝났고 이제 아버지께서 내가 이미 다 축복을 해버렸기 때문에 축복할 것이 없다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 에서가 저에게도 축복해달라고 남은 축복이 없냐고 라고 물어보게 되는 거죠. 마치 장자권은 물과 같아서요. 축복은 한번 내려줘 버리면 담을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야곱은 장자권을 받을 만했고 에서는 장자권을 잃을 만 하게 된 거죠. 그렇게 해서 에서와 야곱 이 장면을 여러분들 보실 때 이 가운데 긴장감이 많이 느껴지시면 그림을 제대로 보신 거고 성경을 제대로 알았지만 이 그림을 보면서도 아무 느낌이 없다면 성경의 본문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분이 되겠죠. 그래서 복은 받을 만한 사람이 받는다는 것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